아이고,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전자원이야. 그러니까 요거 빼놓고 요 호스 하나 요, 요 딱 오게 해놓고 구리스 쓸 건 따로 뽑아야 돼.
공기, 공기 아직도 못 달아올 것 같다. 반갑습니다. 유튜브 손기사입니다. 예, 오늘은 말이죠, 어, 자동 구리스를 한번 설치해 볼 겁니다. 장비에. 예, 기종은 두산이고, 현대차, 이제 저는 현대차 아닙니까? 현대차 거는 나중에 달고 오늘은 예, 두산 거를 한번 달아볼 겁니다. 예, 자동 구리스가 뭐냐면 음, 말 그대로 진짜 자동 구리스입니다. 이제 장비에 설치가 되는데 그 구리스, 그게 저번에 영상을 또 한번 소개시켜 드렸죠. 자동 구리스 건이라고. 예. 그걸 이제 뛰어넘은, 예, 진짜 이제 오리지널 자동화 구리스를 이제 장비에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예, 그걸 설치하면 엄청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제 제작을 해서, 제작 의뢰를 해서 다이 만들고, 예, 구상을 해가지고 장비에 설치를 해서 이제 호스도 연결하고, 그래서 이제 완전 자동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에어, 에어를 당겨 가지고 텐에는 설치가 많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공육에는 이게 설치가 많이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공육에 한번 달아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지금 이제 두산 차가 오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 달아보는 건 처음이라, 아, 이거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에어 구리스 쏠 수 있게끔 요렇게, 요거는 예, 요렇게 돼 있고, 부속도 다 샀습니다. 이거 요거는 제작을 했고,
전, 전자 에어혼이거든. 이게 하나밖에 없잖아. 에어컨프에서 이거 여유분 하나 빼놓는다고 저들이.
그리고 뭐 어쩔 수 없이 뭐 꼽아 있잖아. 하나만 쓰잖아.
어.
전자홈만 없으면 내 같은 경우 그냥 꼽아 놓으면 된다고. 이게, 이게 어차피 노는 거라.
어.
요 꼽아 놓고 한번 놔두면 되잖아. 그 스윙이 자, 자유자재로 되니까 상부에다 하니까. 야, 우리 오백 개 없나?
이래 갖고, 이래 갖고, 이래 구멍을 넓힌다 카 일부러.
큰 거 넣어가 쑤시자고? 아, 그거 있네.
올리고, 이래 하려고?
그럼 위에서 밑으로? 아, 위에서 밑으로가 낫네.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안 난다. 니, 니 밑에 공간 있더만.
어, 있지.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낫지. 더 깔끔하지.
죄송합니다. 아, 볼트 기울 딱 맞네.
그래, 내가 일부러 줄 적고 사왔다. 니, 니처럼 이중이 있을 것 같아, 내가 느낌이. 야, 다 생각하고 사왔지. 내가 보면 내가 미쳤다 볼트 이마에 사오나, 야, 지금.
이거 먼저 체결할게. 볼트, 이거가.
뭐라?
오라이.
좀, 비켜주면 안 되나?
예, 불편하다.
어, 혼자, 아, 니 딱 점 찍은데 빵꾸 뚫어줄게.
빨리 해, 개새끼야. 말 죽겠지 말고.
됐어.
끄셔.
Thank you.
아, 김호도 잘하지?
Thank you.
야, 이제 비키라. 야, 이제 비키라, 내가. 엄마. 오십?
이거.
이래 달까?
야, 이게 압이 꽉 차니까 그래.
더, 더 차네.
어, 이게 꽉 차니까 말해. 얼마나 나오냐.
야, 잠깐만.
됐지? 네, 됐지? 야, 이제 아웃하고 정리하자.
일단, 어, 정리하고, 스프링 갖다 한 바퀴 다 칩시다.
생각보다 힘이 엄청나네 이거. 쏘는 게 장난 아닙니다 이거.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at out in peace. Set our light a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but we didn't know that yet. So we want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야,
But here I am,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there's nowhere to go.
힘 좋아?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arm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club.
나중에 만약에 스프링을 또 바꾸면 이게 또 공기, 공기 압이 또 못 따라올 것 같아.
We were traveling mountains.
어.